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지난 2020년 한 해를 돌아봅니다. 우리 삶의 희노애락 속에 하나님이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여전히 감사함으로 저희가 이 자리에 앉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없으면 우리가 살아갈 수 <laughs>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 모든 삶 속에서 우리가 승리하고 때로는 넘어지고 지쳤어도 또 일어나서 이 예배의 자리, 이 거룩한 성소에 우리가 들어올 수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드릴 것은 감사밖에 없습니다. 감사가 또 다른 감사를 낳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호흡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걸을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든 것 하나님 앞에 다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때론 저희가 하나님 앞에 물음표를 던질 때도 있고 느낌표를 던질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말씀하여 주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이곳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 분들도 또한 하나님 아버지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들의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오로지 성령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온전하게 주님 앞에 예배자로서 드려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우리가 그 말씀을 성취하고 쟁취하여서 그 말씀을 가지고 한 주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이 우리 삶의 힘이 되고 말씀이 우리의 갈 길에 하나님 등불이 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한 해 한 주 한 주 하루하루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가는 우리 나눔교회 지체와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전 세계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감사할 것 많고 또한 하나님 아주 회개할 것도 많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살펴보아 주셔서 이 민족 가운데 하나님 등불을 하나님 옮기지 마시고 하나님 더욱더 믿는 자들이 먼저 기도하고 회개하여서 하나님의 촛불이 하나님 아버지 옮겨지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많은 정치권 위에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서로의 하나님 아버지 다툼보다는 하나님 아버지 서민을 위해서 정치할 수 있는 정치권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그 안에 하나님 믿는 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하나님 기도하며 하나님 모든 것을 하나님 아버지 정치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발걸음과 우리의 호흡까지도 모두 관장하시는 분께서 오늘 예배 자리에 드릴 말씀 가운데 하나님 이성광 목사님 성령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셔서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 오로지 주의 말씀만 온전히 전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여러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 기도하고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 아픈 지체가 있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셔서 건강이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저희들이 다시 한번 또 이 새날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